오전 근무 마치고 11시에 점심 먹고 왔습니다. 한밭식당에서 짬뽕 순두부. <laughs> 그리고 지금은 뭐 오는 길에 수협마트 들려갖고 간단하게 장 좀 보고 왔어요. 뭐 사냐고 하면은 오늘 저녁에 먹을 거, 막회, 뭐 방어랑 이걸 섞인 거 10,000원 이하죠? 7,000원, 8,000원 이런 것들 많아요. 그런 거 저녁 때 먹으려고. 그리고 이거는 한라산에서 화요라든가 저기 뭐야 일품진로 그 비슷하게 나온 그 순도 높은 한라산 그 증류 25도짜리 소주. 예. 그렇게 해서 오늘 저녁은 이거 먹으려고. 이제 조금 좀 앉아서 책 좀 읽다가, 예, 책 좀 읽다가 그 다음에 오후 일 해야죠. 예. 아, 예. 오후 빡세게 오후 업무 중입니다. 그 1월 초에 착공하는 현장이 많아서 그런지 일이 꽤 많아요. 지금 막 엄청 바쁘고 이렇게 바쁘게 일한 적이 흔치 않은데. 아니 근데 열심히 일하고 있던 와중에 또 제가 한 2주 전에 안전관리계획서 하나 작성 처리해드리는 현장에서 감리분이 무슨 또 지적사항을 보냈어요. 그래서 시공사가 좀 도와달라 해서 서류를 봤더니만 말 같지도 않은 내용들을 지적하고 있어요. 그거 한번 찾아보면서 한번 개략 보여드릴게요. 건설사업관리 기술인 감리자가 지적한 건데 말도 안 되는, 이 현장 동발이 없거든요. 높이 5m 이상 되는 벽체 거푸집만 해당되는 곳이에요. 여기는 지붕은 그냥 철골 판넬 구조고 지금 벽 콘크리트가 아니에요. 그런데 동바리에 대한 그 세부 계획 안 넣었다고 지금 지적질하고 있어요. 감리란 양반이 설계도면도 볼 줄 모르나. 마찬가지로 벽체 거푸집만 해당되는데 동바리 해당 없는데 동바리 누락했다고 지금 지적질하고 있고, 무슨 동바리에 꽂혀가지고. 그리고 공종별 세부안전관리계획의 해체공사는 기존 건축물, 기존 시설물, 기존 건축물을 철거하는 공사에 대한 내용을 쓰는 거지 거푸집 동바리 거푸집 제거하는 거를 쓰는 거 아니에요. 거푸집 동바리를 제거하는 거는 그 콘크리트 공사 항목에서 같이 거푸집 동바리 설치 해체로 들어가는 거지. 아, 이 사람 진짜 기본도 모르는 사람인 것 같아. 아, 여기도 동바리 막 또 쓰고 있고 막. 와, 밑으로 더 내려서 진짜 한심한 내용 더 많은데 밑으로 내렸다가는 관계자 이름하고 현장명이 나와갖고 <laughs> 아, 참 황당을 따릅니다. 막 감리분들 중에서 진짜 이렇게 수준 너무 낮고 막 그런 분 많아요. 이분도 지금 나이가 57년생이라고 쓰여 있는 것 같은데 위에 보니까 57년생이면은 아이고 좀 전문 지식 있으시고 그러면은 모르겠는데 전문 지식 없이 나이만 많으신 분이 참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또 <laughs> 어르신 비하 이런 말 나오니까. 어쨌든 빡세게 오후 일하고 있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갖고 맥주 한 캔 딱 까야겠어 진짜. <laughs> 예, 오후 업무 마치고 퇴근했습니다. <laughs> 지금은 5시 반 퇴근해서요. 아까 그 포장해 온 선어회. 제주도는 선어회가 싸요. 싸고 맛있어. 선어회를 이렇게 양배추에 톡 싸갖고 그러니까 먹으면은 엄청 맛있어요. 이건 발렌타인 비싼 거 못 먹고 17년산. 그냥 화면 좀 돌릴게요. 그냥 먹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라디오 들으면서 책 듣고 있어요. 책. 지금 이거 읽고 있는 거는 그 임종영 씨라고 그 동시 통역가인데 뭐 상당히 저는 이런 책을 좋아해요. 그 본인의 실질적인 경험을 이제 쓴 책들을 좋아해요. 막 남이 만든 책을 짜집기해서 만들고 막 누가 그랬다더라, 뭐 위인이 그랬다더라 그런 거 싫어해요. 자기 경험을 쓴 책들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지금이 5시 반이니까 이렇게 한 30분 내 저녁 식사 끝내고 6시부터 8시까지 책 읽다가 그리고 8시 되면 침대에 누워서 오늘을 하루를 끝내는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오늘 하루 짧게 저희 하루를 쭉 살펴봤습니다. <laughs> 끝.